화덕 요리의 세계는 무궁무진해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덕 요리의 정석, 바로 피자입니다.
나폴리 피자를 만들고 있는데요. 효모를 직접 키워서 거기에 반죽을 해서 피자를 만듭니다.
직접 반죽한 도우로 만들어야만 인정되는 나폴리 피자의 엄격한 세계. 5일간의 숙성을 통해 발효가 잘 된 반죽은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데요. 피자 명장의 화려한 손길과 함께 탄성이 더해지죠. 신선한 토핑으로 단장을 마친 피자는 엄청난 고온을 내뿜는 화덕 속으로 들어갑니다.
화덕에서 참나무 장작으로 피자를 굽게 되면은 음이온이 나오고 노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잡내 이런 것들이 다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참나무의 향이 이제 피자 도우에 배기면서 자연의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화덕의 구수한 불맛을 머금은 도우 위에 특별함을 더해줄 시간. 강력한 풍미를 선사하는 루콜라와 눈꽃처럼 부드러운 치즈의 만.